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정신도시의 대장 아파트라고 불리는 운정 아이파크 입지 분석과 현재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정신도시 아이파크는 이천이십 년 칠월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이며 현재 운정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삼천사십이 세대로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엔 동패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도보권 내에 동패고등학교, 동패중학교가 있습니다. 곧 운정신도시의 위상을 더욱더 높여줄 지티엑스 운정역과의 거리도 최단 거리 기준 삼백사십 미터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이 밖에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상승할 지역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삼 년 시월 기준 호가와 실거래가입니다. 이십오 평은 오억 오천에서 육억 삼천, 최근 실거래가는 오억 이천오백입니다. 삼십사 평은 육억 육천에서 구억, 실거래가는 칠억 육천팔백입니다. 삼십구 평은 팔억 오천에서 십일억 오천, 최근 실거래가는 구억 오천입니다. 사십삼 평은 팔억 삼천에서 십오억, 최근 실거래가는 십억 칠천입니다. 다음은 전세입니다. 이십오 평은 삼억에서 삼억 육천, 최근 실거래가는 삼억 천입니다. 삼십사 평은 삼억 칠천에서 사억 오천, 최근 실거래가는 삼억 팔천입니다. 삼십구 평은 사억 칠천에서 오억, 최근 실거래가는 사억 칠천입니다. 사십삼 평은 일억 육천에서 오억 오천, 최근 실거래가는 사억 칠천입니다. 마지막으로 월세입니다. 이십오 평은 삼천에 백삼십부터 이억에 육십, 최근 실거래가는 삼천에 백이십오입니다. 삼십사 평은 삼천에 백오십부터 이억에 백십, 최근 실거래가는 삼천에 백오십칠입니다. 삼십구 평은 오천에 백칠십, 최근 실거래가는 사억 백에 십오만 원입니다. 사십삼 평은 천에 칠십오부터 이억에 백오십, 최근 실거래가는 칠천에 백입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거나 자세한 사항은 다율 최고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거나 방문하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